자, 정수 작업을 한 번 할 때마다 불순물 양이 x 퍼센트를 제거할 수 있다. 오 회 반복 실시하면 불순물의 양은 처음에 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든다. 자연수의 최소값이래. 자, 불순물의 양을 A라고 하면, 맞아요? 일 회 작업 후는 일 마이너스 백분의 X, 이 회 작업하면 제곱, 삼 번, 세 번 작업하면 세제곱, 그러니까 다섯 번 작업하면 오 제곱이 되는 거고, 그치? 이 양이 처음 백분의 십, 백 퍼센트, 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든다라는 거야. 그래서 A는 약분이 될 거고요. 그치? 자, 양변에다가 상용 로그 취합시다. 그럼 로그 일 마이너스 백분의 x의 오 제곱이 로그 십분의 일의 형태. 그럼 오 곱하기 로그 일 마이너스 백분의 x, 얘는 마이너스 일의 형태지, 그치? 그럼 양변 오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일은 뭐와 같아? 마이너스 영 점 이하고 같은 거야. 그럼 잘 봐야 돼. 지금 보면 로그 육 점 삼일이 영 점 팔로 계산한다며. 이 문제는 좌변이 로그니까 우변도 무슨 형태로 만들어주는? 로그 형태로 만들어주는 형태야. 그러니까 얘를 뭐라고 바꿔줘야 돼? 일
나인
마이너스, 아니, 마이너스 일, 그렇지.
플러스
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점 팔로 바꿔줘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로그의 일 마이너스 백분의 x, 얘는 마이너스 일은 로그 얼마가 돼야 되고 십분의 일 더하기 영 점 팔은 로그 육 점 삼일이 되겠지.
육 점 삼.
결국 어, 로그 일 마이너스 백분의 x의 값은 결국 로그 영 점 육삼일 이렇게 되는 거 맞나? 음. 그래서 일 마이너스 백분의 x가 영 점 육삼일 넘어가고 넘어봅시다. 그러면 일 점 육삼일 백분의 x, 그치? 맞아요? 일로 넘어오고, 아니구나. 영. 아, 일에서 빼려면 얼마야 이게?
영 점 삼육.
구, 육, 삼, 영 점 삼육구 맞나?
네.
응. 백분의 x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 삼십육 점 구보다는 x가 커야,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네, 그치? 그러니까 자연수는 삼십칠이 돼야 되겠네.